안녕하십니까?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엘리트 성형외과 원장, 성형외과전문의 이영진입니다. 아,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새로 나온 장비에 대한 설명인데요. 어, 기존의 엑셀V 레이저가 전국에 사백 대 이상 팔릴 정도로 굉장히 히트친 장비였죠. 홍조와 모세혈관 같은 혈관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레이저였었는데 그것의 신제품인 엑셀V플러스 레이저가 출시되었습니다. 아, 저희 엑셀V플러스 장비는 지금 전국적으로 몇 대가 출시가 되지 않았는데 저희 엘리트 성형외과에서 어, 수도권 최초, 인천, 경기, 서울을 통틀어서 수도권 최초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기존 장비로도 훌륭하게 치료를 잘 했지만 어, 새로 나온 엑셀V플러스 장비는 더, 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오늘 자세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
자세히.
기존의 장비는 handpiece가 두 개였습니다. 쿨뷰 handpiece, 제네시스 handpiece. 그런데 신장비는 쿨뷰 handpiece, 제네시스 handpiece, 그리고 더마스타트 handpiece라고 해가지고 더 세밀한 작업을 할 수 있게 어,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